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켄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재외 국민들이 주민등록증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국의 주민등록증, 바로 그 주민등록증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아는 분이 한국 갔다 오셔갖고 한 몇 달 한국 갔다 오시더니 저한테 주민등록증을 받았다고 자랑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국민연금도 들고 뭐 근데 보험도 들고 다 했다고 자랑을 하시는데 본인이 원래 이걸 못 받는데 나는 운 좋게 받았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운 좋은 게 아닙니다. 예, 받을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구분해야 될 게 뭐냐면 재외 국민입니다. 재외 국민이란 뜻은 뭘까요? 예, 다른 나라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자, 그동안 제가 영상에 F4 비자 받는 방법, 그 다음에 거소증 신청하는 방법 여러 가지 많이 알려드렸어요. 예, 근데 이 거소증이나 F4 비자는 누구한테 국한되냐? 시민권자한테 국한됩니다. 제가 시민권자라서 사실 그 영상 먼저 위주로 올렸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영주권자도 많이 계시잖아요. 자, 영주권자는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에서 오래 사시다 보니까 영주권자는 한국 국민과 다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또 그도 그럴 것이 예전에는 영주권자한테 주민등록증을 안 줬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영주권자는 미국에 사니까 그냥 미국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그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예, 워커힐 호텔에 외국인 가는데 쫄라쫄라쫄라쫄라 가갖고 나 입장 갔다가 영주권 냈다가 퇴짜 맞았다고. 예, 영주권은 한국인입니다. 자, 여러분이 한국인이냐 미국인이냐 구분하기 쉬운 거, 혹은 다른 나라 시민권이냐 구분하기 쉬운 거, 여러분의 여권이 대한민국 여권이면 여러분은 한국인입니다. 미국 여권이면 여러분은 미국 시민이고요. 두 개 다 가지고 계신 경우에는 65세 이상 혹은 특별한 경우로 인해서 이중국적 혹은 복수국적을 가지고 계신 분들입니다. 자, 대한민국 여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국 가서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언제부터 시행됐냐면 2015년 1월 22일부터 실행됐어요. 벌써 이제 9년 가까이 됐는데 많은 분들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신기하게 생각하고 한국 가서 주민등록증을 받아놓으면 편하잖아요, 영주권분들. 예, 근데 이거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어디서 신청할까요? 예, 한국 가셔서 신청을 해야 됩니다. 미국에서는 신청을 못합니다. 자, 한국에 나가셔갖고 신청하는데 어떤 조건이 신청이 될 수 있을까요? 30일 이상 체류된 분들만 신청을 할 수 있고 한국 내 주소지가 있어야 됩니다. 자, 한국은 동사무소, 예전에 동사무소라고 했죠. 예, 동주민센터로 이름 바뀌었는데, 예, 요즘엔 동사무소 이런 데다가 거주지를 등록을 해야 됩니다. 자, 거소증이라는 얘기도 사실 거주지를 증명할 수 있다는 이런 얘기예요. 한국은 본인이 어디 있는지를 이 나라에다가 등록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만 충족되면 한국에서 주민등록증을 받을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문제가 뭐냐?
저는 미국에서 SSI, 예, SSA 아닙니다. 소셜 베네핏 말고 정부 보조금을 받고 있는데 한국에 나가서 이걸 받으면 되나요? 예. SSI를 받으신 분들은 30일 이상 해외에 체류하고 계시면요, 문제가 됩니다. 예, 그래서 SSI를 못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SSI를 포기하시는 거 아닌 이상은 이분들은 한국 가서 주민등록증 받는 게 지금 이론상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민등록증을 받았다 하더라도 영주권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1년에 총 180일 이상을 미국 바깥에서 살지 않는 게 중요하다. 만약에 불가피하게 미국 바깥에 계속 있어야 된다. 예, 그러면 어떤 증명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우리가 또 이민법 변호사가 필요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한국 갔는데 아파서 미국에 못 들어왔다. 뭐 그런 것 같은 거 증명을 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고려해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래서 영주권자는 한국 국적입니다. 원래 한국 국적이었어요. 예, 한국 갈 때 F4 비자 받으실 필요도 없고요. 그 다음에 거소증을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국내 거소 신고증이 원래 명칭이죠. 예, 줄여서 거소증이라는데 예전에는 이 영주권자도 거소증을 받아야 됐어요. 왜? 이 법안이 생기기 전까지 2015년 1월 22일 전까지는 거소증을 받아야 됐어요. 왜? 미국 와서 영주권을 받는 순간 한국에 있는 주민등록증이 말소됩니다. 주민등록번호가 말소되는 게 아니라 주민등록증이 말소되는 겁니다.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예. 근데 이게 이제 한국도 이게 새로운 법안이 생기면서 주민등록증 발행해주는 법안이 생기면서 2016년 7월 1일부터는 기존에 한국에서 영주권자가 한국 가서 거소증, 예, 국내 거소 신고증을 받았다 하더라도 이것의 효력이 상실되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한국에서 뭐 지내시려면 주민등록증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재외국민, 예, 이 말뜻을 잘 알으셔야 됩니다. 해외에 살고 있는 한국 국민들을 말합니다. 자, 이 주민등록증을 받으면 뭐 이제 뭐가 달라질까요? 주민등록증이 다 똑같은데 위에 재외국민이라고, 예, 이것만 좀 표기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좀 다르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분들은 한국 국민이지만 해외 이주 신고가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 거주지 주소가 있지만 동사무소에서는 나중에 미국에 돌아간다. 그러면 미국에 있는 주소, 예, 해외 이주 신고를 해놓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민등록증이 있으면 우리가 거소증을 받는 이유하고 똑같아요. F4 비자를 받고 거소증을 안 받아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F4 비자는 뭐가 좋을까요? 90일 이상 시민권자가 체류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좋은 거고요. 거소증을 받으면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불편한 거 있죠. 은행 업무, 셀 폰, 그다음에 뭐 땅 사는 거, 부동산, 뭐 여러 가지 한국에 있는 분들하고 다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단 다른 건 뭘까요? 투표권이 없어요. 왜? 미국 시민권자니까. 그렇지만 영주권자가 주민등록증을 받으면 뭐가 있을까요? 투표권이 있어요. 예전에는 이분들이 한국에 나가면 투표를 할 수 있었는데 뭐 요즘에는 해외에 있는 영사관, 대사관에서 이 투표를 갖다가 받게 되죠. 예, 그래서 미국에 계신 분들도 영주권자 재외 국민인 경우에는 대통령 선거도 직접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떤 분들이 이게 대상이 되냐?
자, 주민등록증을 받았는데 말소가 되신 분들, 한국에서 이제 만료가 돼서 이제 없어진 분들, 혹은 저처럼 저는 15살에 왔기 때문에 미국에 왔을 때 주민등록증 자체가 없었어요. 한국에서 받아본 적이 없었어요. 만 17세, 그러니까 18세 이상이 돼야지 주민등록증을 받을 수가 있는데 저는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저는 주민등록증 번호가 있어요. 그건 한국에 예전에 호적이라고 하죠. 예, 호적 등본 때 보면 다 번호가 있습니다. 저는 좀 특이하게도 제 주민등록증 번호를 지금도 <laughs> 기억하고 있어요. 네, 번호는 있어요. 만약 제가 시민권자가 아니고 영주권자였다 그러면 저도 한국 가서 바로 주민등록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처럼 한 번도 받지 않은 분들도 17세 이상 성인이다. 예, 그러면 주민등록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에 30일 이상 거주할 목적으로 입국했을 경우에 주민등록 관서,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읍이나 면이나 동에 있는 주민센터로 신고를 하면 됩니다. 자, 원래 읍, 면은 사무소, 읍면 사무소, 예, 혹은 동주민센터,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동사무소라고 했었죠. 예, 우리 많은 분들 동사무소라고 익숙할 거라고 좀 생각합니다. 예, 저도 동사무소로 많이 기억을 하고 있었어요. 예, 동주민센터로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 거주지, 본인이 뭐 예를 들어서 어머니 집에 있는다든가 친구 집에 있는다든가 그러면 그 집 주소를 관할하는 읍이면 읍, 면이면 면사무소 혹은 동네면 동주민센터로 방문해서 전입신고를 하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신고를 하고 나면 한 10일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고, 그다음에 뭐 비용은 한국 사람들은 분실하실 경우에 5,000원이라고 하는데 재외국민 뭐 처음에 발급하는 거는 그냥 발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여러분이 필요한 거는 뭐 기본적으로 뭐 사진 같은 거, 뭐 3.3 곱하기 4cm 혹은 3.5 곱하기 4.5cm짜리 여권 사진 같은 거 두 장 이렇게 좀 필요하고, 이거를 갖다가 받으면 한국 분들하고 똑같아요. 뭐 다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한국 국민 지위를 받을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민간적으로 업무 볼 수 있는 거, 은행. 여러분이 시민권자, 예, F4 비자 이걸로 은행 어카운트 오픈하려면 되게 힘들어요. 오픈되는 곳이 있긴 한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떤 곳은 같은 계열 은행인데 어떤 데는 오픈 안 해준다고 그러고 어떤 데는 오픈을 해주긴 하는데 뭐 하루 인출 금액이 30만 원 한도, 예, 이런 식으로 좀 limit을 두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 어떤 문제냐면, 예, 스팸 전화, 예, 보이스피싱 이래갖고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와서 사기치고 도망가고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이걸 좀 막는 게 좀 크다고 합니다. 자, 이런 제한 다 없이 한국에서 은행을 오픈할 수가 있죠. 은행 오픈하면 뭐가 좋나요? 예, 여러분 칩 달려 있는 은행 카드 만들어 놓으시잖아요. 예, 지하철 버스 탈 때 그냥 삑삑 긁고 잔액 모자릅니다. 이런 소리 없이 삑삑 긁는 카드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한국에서 크레딧 쌓이면 한국에서 융자도 받을 수 있고요. 한국에서 또 보험도 들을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동통신, 물론 전화기도, 예, prepaid phone은 가능하지만 제대로 된 플랜을 이용한 이동통신 전화번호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신용도가 좋으면 크레딧 카드도 한국에서 발급받을 수가 있고, 여러분이 뭐 차를 사시든 집을 사시든 부동산 사시든 뭐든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공 업무 중에서는 여러분이 자동차를 갖고 계시잖아요. 여러분이 직접 자동차 등록증, 예, 자동차를 직접 등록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한국에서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사업자 등록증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얘기는 즉슨 뭐냐? 여러분이 한국에서 비즈니스를 하셔도 한국 분들하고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동차 등록증 같은 경우는 요즘에 렌트카라는 게 한국에서 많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렌트카 하시면 사실 자동차 등록증이 필요 없어요. 렌트카 개념은 뭐냐? 리스하고 다른 거는 미국에서 리스는 본인이 그 차를 갖다가 회사로부터 리스를 해서 자동차 값만 융자를 하는 이런 컨셉이지만, 한국의 렌트카는 회사가 그 차를 구입을 해서 등록을 하고 보험까지 다 들어서 여러분께 월 얼마씩 빌려주는 개념이 렌트카 개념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번에 한국 가보니까 제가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렌트카 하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예, 뭐 굳이 뭐 본인 차 사는 거, 물론 렌트카는 앞에 허사장 번호판이에요. 예, 허, 하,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예전에는 이거 렌트카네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놀렸는데, 요즘에는 다들 렌트카니까 렌트카 뭐 개념이 없어요. 뭐 허사장 자동차 번호판 허자 붙어 있는 자동차가 붙어 있다고 사람들이 에게 이거 렌트카네 이런 생각 안 합니다. 오히려 렌트카로 좋은 차 많이 렌트해서 다니시니까 이건 뭐냐 사이드로 알려드리는데, 요즘에 한국 추세가 그냥 돈 있는 분들도 다 렌트카 하시는 이런 좀 추세라고 좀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국민연금 하는 거하고 건강보험하고 뭐 이런 것들은 신고가 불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이제 주민등록증 받았기 때문에 한국에서 계속 지내시잖아요. 예, 그러면 국민연금 내라고 하고요. 건강보험 내라고 합니다. 한국에 있는 분들하고 똑같이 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 뭐 세금 내는 거, 그다음에 병역 문제가 있다. 병무청. 만약에 이게 남성분이 40살 이전에 영주권자인데 한국 가서 주민등록증을 받고 장기 체류를 하면 한국에서 군대를 가야 됩니다. 왜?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병역의 의무를 다 해야 됩니다. 자, 그렇지만 해외에서 거주한다 그러면 이게 사실상 면제가 되는 게 아니라 연기가 되는 거죠. 연기가 되다가 40살이 넘으면 이제 병역 소집 의무의 해제가 풀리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좀 괜찮은 것으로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것, 예, 켄피디한테 얘기를 들었지만 그래도 실질적으로 한국가면 저는 동사무소가 어딘지 모르고, 동사무소, 저도 입에서 자꾸 동사무소라고 합니다. 동주민센터가 어딘지도 모르고 읍면사무소가 어딘지도 몰라요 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행정자치부 콜센터 전화번호 02-2100-3399, 예, 02-2100-3399, 예, 여기로 연락을 하시면 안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복잡할 거 없어요. 예, 동네 가셔서 여기에 뭐 주민등록관서, 예, 읍사무소, 동사무소, 그다음에 면사무소, 예, 동주민센터 여기가 어디냐고 여쭤보시면 다들 알려주실 겁니다. 자, 여기 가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예, 필요한 거는 예, 당연히 한국 여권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또 한국에 본인의 이제 예전에 이제 있었던 호적 등본 같은 거, 이거는 여기 가면 다 전산으로 좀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본인이 알고 있는 모든 정보 가져가셔서 한국에서 주민등록증을 직접 발급받아 보시면 이거는 이제 시민권자랑은 다른 얘기입니다. 예, 그동안 제가 쭉 영상 올려드렸던 거는 생각해 보니까 미국의 시민권 받으신 분들만 위한 영상이었어요. F4 비자, F5 비자, 그 다음에 국내 거소증. 그렇지만 우리 또 미국에 계신 또 많은 분들이 영주권을 들고 계시잖아요. 예, 영주권은 한국 국민입니다. 자랑스러운 한국 국민이고 주민등록증을 받았을 경우에는 한국에서 여러분이 모든 한국에 계신 모든 분들과 똑같은 책임과 똑같은 혜택과 똑같은 의무 모든 것을 한국에 있는 국민들과 똑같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남자분들은 병역 문제만 조금 더 신경 쓰시면 되고요. 다른 분들은 한국 가셔서 주민등록증 한번 받아놓으시는 게 좋아요. 이게 F5 비자 받고 거소증 받는 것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예, 영주권자인 분들은 받아놓으시면 좋아요. 옛날에 있었는데 이게 만료됐는데 이제는 못 받죠. 예, 2015년 이전까지 못 받았어요. 예, 그렇지만 2015년 이후부터는 여러분들 주민등록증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한국 가서 불편하신 거 많죠. 그리고 사실 2015년 이전에는 저 같은 시민권자가 한국 가도 불편한 게 없었어요. 예, 그때는 은행 어카운트 오픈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저도 은행 어카운트가 예전에 있었어요. 그 다음에 핸드폰도 제대로 오픈을 해줬습니다. 요즘처럼 인증하고 이런 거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 가서 사는데 전혀 불편이 없었어요. 한국 은행에다 돈 집어넣고 한국에서 핸드폰 마련해서 다니고 한국에서 렌트카도 하고 다니고 다 했었습니다. 예, 요즘에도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건 나중에 한번 좀 알아보겠지만 미국 운전면허증 한국 가면 그대로 한국 운전면허증으로 바꿔줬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솔직히 이거는 뭐 특정적으로 뭐 어떤 누구를 탓하긴 좀 뭐하지만 많은 문제가 뭐냐면 중국에서 오신 우리 동포분들 중에서 사고 치신 분들이 좀 있어요. 영화에서 많이 나오죠. 니나 아니 아니 뭐 이렇게 얘기하는, 예, 조선족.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이 보이스피싱을 많이 했죠. 예, 그래서 이런 분들 보이스피싱 할 때 이 대포폰, 예, 이거 문제 때문에 사실 좀 크죠. 예, 그래서 뭐 누가 전화 걸었는지 추적하기도 힘들다는 거. 그리고 또 돈을 받고 돈을 은행에서 빼가는데 아무한테나 은행 어카운트로 오픈해주면 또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가 됐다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덩달아, 예, 뭐 다른 데 계신 분들도 같이 좀 불편함이 좀 생겼는데 불편함이 생긴 대신 한국이 주민등록증을 발급해 주기로 했습니다. 사실상 이게 맞는 거라고 좀 보여주고 있어요. 예, 영주권자도 한국의 국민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민등록증을 발급해 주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더 이상 이제 주민등록증이 훈장은 아닙니다. 자, 영주권자는 F4 비자, 거소증 신경 끄세요. 필요 없습니다. 그거는 시민권자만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은 그냥 바로 한국 가서 30일 이상 거주만 하시면서, 아, 이 질문 또 할 수 있어요?
영주권자 한국 갖고 30일 이상 있으려면 뭐 비자 필요하나요? 예, 영주권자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한국 국민입니다. 예, 한국 들어가는데 비자 필요 없습니다. 한국 가서 30일 있든 60일 있든 100일 있든 상관없지만 180일 이상 해외에 거주하면 영주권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30일 이상 한국에 거주하면 SSI, 미국의 저소득층 지원금 이거를 못 받을 수가 있다는 점만 고려해 보시고 한국에 나가셨고 시간이 있을 때 주민등록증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한국의 운전면허증도 따놓으시면 뭐 더더욱 좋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합니다. 자, 좋은 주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